또 7번, 34쪽이 7번이야. Px를 나 이거 녹화해가지고 px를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x 플러스 3이야. 그러니까 연습을 계속 이런 걸 해야 돼. Px를 x제곱 빼기 1로 나누면 몫이 있고 나머지는 2x 플러스 3이야 라고 자꾸 써봐야 돼. 자꾸. 또 이 px를 x제곱 빼기 4로 나누면 몫이 q-x가 있고 나머지가 아이고 아이고 헐 헐 헐 나머지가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야. 그런데 이러한 px를 얘로 나누면 x제곱 빼기 x 빼기 2로 나누면 역시나 몫이 있고, 근데 이 몫이 q-면 q 다시 다시라고 써줘야 돼.
Q 다시 다시.
왜 다른 애니까. 얘, 얘, 얘 다르니까 그러는 거야. 다 서술형 때문에 그래. 그런데 2차식으로 나눴으니 나머지는 1차식이야 라고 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얘가 내가 ax 플러스 b를 찾으려면 a랑 b를 찾아야 되잖아.
네.
그리고 얘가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로 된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내가 0이 되는, 그러니까 0이 된다는 게 이 식이 0이 되는 x를 생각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x에 2를 넣어보고 x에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P2라는 것이 여기 x 2 넣는 거니까, 그지? P2라는 것이 여기 다 0 되고 2a 플러스 b가 되고 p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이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돼. 그럼 난 여기서 P2랑 p 마이너스 1을 찾고 싶다고 지금. 찾아야 된다고.
연방이에요?
연방할 거야. 근데 P2를 찾기 위해서는 어느 식에 넣는 거냐? 바로 밑에 식에다가 한번 넣어보겠다 이거야. 밑에 식에다가 x에다가 2를 넣어보겠다고. 그러면 P2라는 것은 여기 2 넣으면 여기 0 되잖아. 그래서 그러는 거야. Q-를 몰라서. 그러면 x에다가도 2를 넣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2 플러스 6이 돼서 P2가 4가 된 거야. 맞지?
네.
그러니까 얘가 4가 된 거라고. 알겠지? 이번에는 P 마이너스 1을 구할 거거든?
네.
마이너스 1은 어디식? 당연히 이 식에다 넣겠지 뭐. 저 식에다 넣을 거야. 그럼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여긴 0이 될 거고. 맞지? 그럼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니까 1이 되는 거야. 얘가 1이 된다고.
1.
그치? 그런 다음에 이 두 식을 연방하는 거야. 근데 보통은 b가 항상 저거였기 때문에 이렇게 빼주면 빼주면 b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a가 플러스 a가 돼서 3a는 3 돼서 a가 얼마? 1이 되고 a가 1이니까 b는 계산이 좀 2가 될 거야. 그지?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바로 1x 플러스 2. 얘가 바로 얘가 원하는 답이야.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알겠지?